한 달 만에 일억을 삼억으로 수익률 삼백육십구 퍼센트 키움 영웅전 우승자 신정재님의 종가 매매로 수익 내는 비법 지금 공개합니다. 첫째, 종목 선정, 재료, 주가 상승할 명분 체크, 뉴스와 시황을 확인하세요. 거래대금, 최근 거래일 대비 눈에 띄게 상승한 거래대금, 차트, 전고점과 이격이 좁거나 신고가 갱신 중인 종목, 캔들 모양, 장대양봉 혹은 윗꼬리가 짧을수록 좋음. 둘째, 매수 타이밍, 오후 세 시, 우상향 확인 후 매수, 장 막판 밀릴 땐 장마감 직전 매수, 연속성에 대한 판단이 잘 서지 않을 때는 시간외 단일가까지 보고 결정. 셋째, 매도 전략, 장마감 동시 호가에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일부 수익 실현. 시간외 단일가 하락 시 매도 손절. 시간외 단일가 시세를 줄 경우 수익 실현. 다음날 시초가 절반 매도 후 아홉 시 오 분 이내 전량 매도, 외워질 때까지 반복 청취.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